죽순 그 한창 나올 때 제가 좀 많이 샀어요. 그래갖고 오늘 이제 먹방하면서 해보는 겁니다. <laughs>
예, 죽순 덮밥 잘 먹어보겠습니다.
네. 봄에 해먹고 오늘 <laughs> 이제 가을에 가기 전에 한번 해먹는 거니까 어떻게 맛이 제대로 나을려나 모르겠네. 이거는 시금치하고 고추는 <clears throat> 이 친구가 농장에서 농장을 하는데 농장에서 갖다 준 거예요. 뭐 여러 가지 그냥 호박도 갖다 주고 뭐 그러는데 좀 잘 얻어먹고 있어요. <laughs>
오이리도 자기가 담은 거야?
음.
맛있네.
봄에 5월달에 우리 나올 때 100개를 담아서 그래갖고 이래저래 나눠 먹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오이시 한 10개 남았는데 이거 해가지고 먹어보려고 무쳤어요.
응. 맛있네. 100개나 담아가 다 먹었어 그래?
음.
근데 왜 나는 좀 안 줬어?
나도. 그래? 내년에는 좀 많이 담아갖고 다 드릴게요.
이거 오이지는 어떻게 담으셨어요?
1대1대1.
아,
또 설탕, 또 식초, 소금, 그거를 다 1대1대1 하고 식초만 0.9. 근데 이렇게 무쳐 먹는 거는 좋고 좋은데 뭐지?
오이지 냉국.
오이 냉국 해 먹을 때는 이걸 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해야 돼.
그래도 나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소금물에 팔팔 끓여서 그래 그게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거는
개운하고.
이건 오이냉국 할 때
오이 냉국 할 때 딱 좋아. 이거는 무쳐 먹을 때 좋고.
그리고 고추는 두 나무 심어놓은 게 먼저 농장에 가니까 고추가 엄청 달려갖고 주렁주렁 <clears throat> 달렸대. 그래갖고 그날 해서 먹고 저렇게 다져가지고 볶아서 밥 비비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시동생도 주고 아들도 주고 우리 아저씨도 주고 이래갖고 오늘 내가 지금 해봤어.
이건 솜씨가 좋아, 이 친구가.
이거 죽순 이렇게 해놓은 게는 맛있어. 난 이거 처음 먹어봐.
<clears throat> 봄 되면은 죽순을 좀 사지. 그리고 1년 내에 먹고. 계절마다 사야 되는 음식들이 있잖아. 몇 월 달에 뭐 사고, 몇 월 달에 뭐 사고. 봄에 이제 한창 나올 때 10kg 샀어. 나
이런 건 해먹을 줄도 몰라.
이렇게 해먹으면 돼. 더 헤매잖아. 한 번씩.
시금치는 그때 내 농장에 가기 전에 시금치 작업 다 했다고 조금 남겨놨길래 뭐 누구는 주고 누구는 줄 수가 없어서 자기만 준 거야 이거.
<laughs> 아니야.
여 먹방할 때 부쳐갖고 하라고.
고마워. 고마워.
최고.
그러니까.
그래야지. 난 깨졌어.
<laughs> 다음에 줄게. 이제 상추 석동 심어놨으니까 상추 하면 좀 갖다 줄게.
상추 지난번에 줬잖아.
그거는 우리가 맘대로 할 수가 없어가 팔아서. 나 시금치 이거는 무슨 맛있는지 몰라.
시금치? 시금치 맛이지. 뭔 맛이는. <laughs>
하다가 이런 걸 보고 하다 보니까 뭐 시금치 국 끓여놔도 맛있다더만. 그리고 시금치는 담석 있는 사람들은 또 먹으면 안 된다대. 오이지도 자기가 무친 것보다 내가 무친 게 맛이 덜해.
더 있다고?
맛이 덜 나다고. 자기가 한 게 맛있어.
그거 얇게 썰어갖고 물기를 꼭 짜가지고 몇 번도 물 건너야 돼. 근데 물에다 담궈 놓으면 들끈하게 가지고 물이 이게 오이지가 저 퍼져요. 그러니까는 그 퍼지기 전에 그냥 팍팍 주물러가지고 한 5번 해야 돼.
나는 이거 소금물에 하면은 어느 정도 먹고 물엿을 부어놔. 물엿을 부어놔고 꾹 눌려놓으면은 물통에다가 한 반 부어놓으면은 물이 한 그릇 차거든. 그런 거는 꺼내갖고 썰어서 짜지도 안 하고 그대로 무치면 돼. 근데 고기 조금 타라. 물엿을 부어놓으니까.
그렇지. 물에 보니까. 맨날 얻어먹기만 하다가 자기한테 이거 그래도 먹으라 해보니까 좋네 나도.
맛있네. 고마워. 그래서 친구가 좋은 거야.
그래.
그러니까 이게 죽순 해물 잡탕이에요.
해물 안 넣었어요.
뭐뭐 소고기.
소고기는 소고기. 죽순하고 소고기하고 버섯 종류 여러 가지 하고. 밥 더 줄까? 배불러? 뭐 그거 먹고 배부르냐?
아침에 빵 먹었지? 우유 하나 먹었지? 바나나 한 개 먹었지?
<laughs> 많이 먹었네.
얘 와갖고 과자 먹었지?
음. <laughs>
남자들은 세 끼 다 먹으면 삼식이라고 그러잖아.
그래.
여자들이 세 끼 다 먹으면 뭐라 그러지?
몰라.
여자들은 자기가 알아 차려 먹으니까 별 부담이 없는데 남자들은 다 차려주고 다 세 개 차려주니까 아유 삼식이라고 그러지.
삼세끼 다 차려줘야 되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뭐야 그거를 한번 연기를 해보셔요.
뭐라고?
아유 보시고 구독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그러면 그건 약간 미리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해도 되니까 한번 해보셔요.
아니 지금 찍어서 편집할
하면은 거기다가 집어 넣으면 돼.
응. 네, 목소리가 그
그러면
자기가 낫지.
목소리에 어울리니까 이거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해봐.
많이 부탁합니다. 그렇게 해보셔요.
왜요?
좋은 감독의 얘기를 말 잘 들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죽순 덮밥 잘 먹었습니다. 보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네, 좋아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잘 봐주이소.